안녕하세요, 레이디액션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디액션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24시간 동안 살아보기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뭐 할 거냐면 요즘 겨울이라 굉장히 건조해서 피부도 좀 많이 거칠어졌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24시간 동안 거칠게 살아보기.
이름하여 상여자로 살아보기.
아, 예?
그냥 끼워 맞춘 거야.
아, 네, 네.
불만 있어?
시작하신 거, 아, 죄송해요.
시계 좋다.
아, 죄송합니다. 아, 시작.
야야, 그냥 찍으라면 그냥 찍어.
아,
잠시만, 저는 왜 이래.
벌써.
근데 우리가 또 외모가 굉장히 또 여성스럽기 때문에 아예 외모부터 이렇게 상여자스럽게 가꿔가지고 가는 게 어떤지 좀 갈아입으시죠.
아, 좋아. 자, 입고 나오시죠.
네.
아, 타미 씨를 누가 따라와!
죄송합니다.
야!
뭐야?
무속? 무속?
뭐예요, 이게? <laughs> 죄송합니다. 예, 187입니다.
키 몇이야? 미안해. 아니 근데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
엄청 깨끗한데요?
아이, 상여자는 더러운 걸 참지 못하다. 청소 시작! 아이!
예?
아이!
아니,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뭐야, 여성스러운 애 뭐야? 아이, 갖다 치워.
아니, 이거 본인 베개 아니에요?
아, 이게 먼지가 많아, 여기는.
야!
<laughs> 진짜.
얘 마라톤 하자. 물청소로.
설마. 아,
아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씨, 상여자는 너무 너도 일어난다.
와,
상여자는 아프지 않아.
나 상여자는 스스로 걸레가 된다!
여기 흙탕물 됐잖아요.
야! 아이, 설거지해야지. 이 잠깐!
설거.
상여자는 물 부족 국가에서 물을 아낀다. 천연 물로 아끼.
아, 진짜. 에이, 진짜.
깔끔하게 빛나는 거 보이지?
아이, 청소 끝.
아유. 와. 두 분 벌써 지치셨어요?
야이!
상여자는 지치지 않는다. 배고픈데.
에, 밥 먹을까?
좋지.
정확히 해서 가면 밥 먹을까?
우리 그 언니 부를까?
상여자 언니?
아니, 진짜요? 진짜 몰라요?
에이, 전화 한번 해봐. 오라 그래.
어, 여보세요.
아이.
아, 언니 안녕하십니까?
어이, 내 동생.
밥 한 끼 하시죠.
좋은 생각이.
여기로 와주시죠.
상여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아이.
류상여자도 움직이지 않는다.
지금 상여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신상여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상여자는 움직이지 않는다.
에이.
아이,
그 선배님 죄송한데 저희 컨텐츠 때문에 그런데 좀 저희 집으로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응?
아, 진짜 그럼 주소 한번 보내줄 수 있어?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뭐야?
조심하세요.
전화 내가 먼저 끊었어.
뭐야 이게?
아이씨, 누워서 기다려야겠어. 아, 왜 이렇게 안 와? 어? 오, 저희 찍어주세요.
이게
왔구나. 에, 언니! 아,
날씨가 아주 따뜻하구만. <laughs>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해?
좋아. 아이, 좋게.
예?
아, 이 상여자 아직 안 된 것들 그냥. 어?
아이, 아이.
아버지 어딨어?
라이더 오빠 날리고 있어.
와씨!
연장면이야 찍어. 좋아, 롯데시네마야 좋아. 겉돌 깎은 거 비호야.
아니야!
아이, 깨끗한 거 비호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시간 얼마나 주면 돼? 일주일이면 자라.
아니, 3일이면 돼.
면도한 거 비호야.
오늘 안에 여기도 날 거야.
예!
푸르푸르테!
살벌하다.
왜?
예! 언니 뜯어줘.
갖고 와, 갖고 와!
야!
와!
니네 거 안 시켰어? 한 사발이 하지.
예!
가자!
소주를 그렇게 드세요?
이미.
<laughs> 네. 예.
와! 이게 상여자야!
와.
어고.
와.
야!
와, 다 튀겨요.
낙지야!
벌써 상여자야.
와, 와.
아, 맛있게 먹었다 이 자식들아. 아주 한층 상여자스러워졌다.
에! 가슴 줄여.
야, 탁탁! 야! 다 먹었어요. 나 이만 간다.
꺼져 이제.
간다, 나 꺼진다.
아니, 먹기만 하고 가요?
왜? 먹을 거 또 있나? <laughs> 없으면 간다. 지금 굉장히 더워. 가서 등목 한판 때린다.
아, 배부르다.
와. 뭔 소리야? 에이, 없지. 에이, 이거 없지.
정훈이 언니, 도끼 언니.
뭐야? 아니, 뭐야?
함께 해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깜빡 졸았네. 자, 상여자는 세수도 화끈하게 한다. 예!
이게 뭔 세수예요?
야, 얼굴 닦어.
폭력이잖아요, 그냥.
아, 촉촉해. 아, 세수 다 했다. 머리도 다 감았다.
두 분 오늘 너무 거칠게 사셔가지고 좀 부드러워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상여자는 부드러워질 필요가 없다!
아, 근데 다 방법이 있어요. 이거 코스알엑스 제품 쓰시면 되거든요. 한번 써보실래요? 이거 쓰면 부드러운 여자가 되실 수 있어요.
코스알엑스.
이거?
아이, 별로 못 믿었는데 한번 써볼게.
아, 한번 써봐요. 예. <laughs> 바르는 것도 왜 그렇게 발라? 아유, 부드러워지세요. 예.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무슨 일 있었나요? 이 코스알엑스 펩타이드 세럼과
비타민C 세럼을 썼더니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지기엔 코스알엑스가 최고구나. <laughs> 피부가 거칠어지는 겨울 우리를 지켜줄 코스알엑스 제품을 아주 특별한 연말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계절, 피부 타입 상관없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특히나 피부가 예민해서 제품 고르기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 꼭 주목하세요.
무려 30% 할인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네, 이 제품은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인데요. 어떤 기능성 화장품이랑도 잘 맞고 또 시너지를 내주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정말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화장을 하면 그날은 피부 표현이 진짜 좋더라고요. 지금도 너무 좋고.
맞아요. 제가 엄청 건조한 편이잖아요.
맞아요.
겨울이라서 더 건조한데 이거를 바르면 속건조가 진짜 제대로 잡히더라고요. 진짜 제가 평소에도 정말 많이 써봤어요. 촉촉해. 그리고 이 느낌도 매끈매끈 너무 좋아요.
오, 맞아. 부드러워요.
이게 사실 원래 바른 직후는 원래 좀 촉촉하다고 하는데 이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가지고 이 속건조를 확실히 잡아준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저는 또 반대로 지성인데 이게 전혀 끈적임 없이 이 딱 수분을 확실하게 채워주는 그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끈적이지 않아요. 자, 이번엔 코스알엑스 더 비타민C 13, 23 세럼입니다. 고농축 순수 비타민이 13%, 23%나 함유된 저자극 잡티케어 피부 톤업 세럼입니다.
임슬기 씨가 이걸 쓰고 내년에는 검은 그림자를 못할 것 같아요.
왜요?
아니 뭐 솔직히 화장품을 쓴다고 바로 이렇게 피부 톤업이 되는 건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조금 순차적으로 피부 톤업 되는 게 보이고 있어서 검은 그림자가 아마 내년엔 못 돌아오지 않을까.
그래도 다시 돌아온다.
또 저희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색깔부터 보시면 야, 비타민이 제대로 함유되어 있는 게 지금 컬러부터 확실히 보이시죠?
맞아요.
뭔가 이 고농축이라고 하면은 뭔가 끈적거릴 것 같잖아요. 아까 그 펩타이드 세럼처럼 굉장히 좀 watery한 제품이라서 전혀 끈적거리지 않고 이렇게 촉촉하게 보습감을 주는, 진짜 전혀 하나도 안 끈적거려요.
맞아.
이 세럼의 향을 처음에 맡았을 때 좀 그 철가루? 그 참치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그 향료 성분이 안 들어가서 이런 향이 나는 거니까 저는 그냥 기분 좋게 쓸 수 있더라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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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리고 그게 나쁘지 않아. 저는 약간 좀 중독되더라고.
응.
그리고 사실 이거는 약간 좀 창피한 얘기지만 제가 이제 너무 피곤했었던 그런 시절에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이제 화장을 안 지우고 자고 아침에 씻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뭐죠? 아하.
그럼 당연히 피부결이 엄청 거칠어졌을 거 아니에요. 네.
그치.
근데 이제 그쯤에 이제 이 코스알엑스 제품을 만나게 됐었는데 물론 이제 피부과도 한번 다녀온 것도 있지만 이 제품이 피부결을 완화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 요즘 제가 슬기한테 자주 하는 말이 세수할 때 내 얼굴 만지면 기분이 굉장히 좋다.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요즘 그래 덕분에 또 세수를 또 열심히 또 잘하고 있습니다.
맞아. 그리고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이 제품을 썼을 때 처음에 조금 따가운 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원래 트러블이 있거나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 따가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세 번 바르고 나니까 저도 따가운 감이 전혀 없어졌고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써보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비타민 함유량이 13%인 C13을 추천을 드리고요. 비타민을 완전히 좀 강력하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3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23도 전혀 처음부터 따가움 없이 아주 잘 쓰고 있어가지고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 또 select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타민 유도체를 쓰다가 효과를 아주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순수 비타민이 들어간 이 제품으로 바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뭔가 비타민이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으면 좀 비쌀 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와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로 이 코스알엑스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레이디액션이 어떤 연말 혜택을 가지고 왔을까요? 자, 두구두구두구. 이 펩타이드 세럼과 비타민C 13 세럼이 정상가 41,000원인데 무려 30%나 할인해서 레이디액션 특가 28,700원!
와우. 자, 또 있습니다. 자, 이 펩타이드 세럼과 이 비타민C 23 세럼이 정상가 46,000원에서 똑같이 30% 할인을 해 무려 레이디액션 특가 32,200원!
우와!
진짜 코스알엑스 담당자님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이렇게 우니까 또 이 촉촉한 펩타이드 세럼이 생각나네. 촉촉한 내 눈물이랑 또 비슷하게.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구매 방법은 이 영상에 제품 보기를 눌러서 링크에 들어가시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기간은 오늘 12월 19일부터 12월 25일 크리스마스까지 단 7일간만 진행이 되는 코스알엑스 레이디액션 특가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
어떡해. 빨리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의외로 또 기초템 유목민들이 많잖아.
맞아, 맞아.
나는 이번에 진짜 이거 약간 인생템 됐어. 그리고 요즘 제가 라이브 방송을 가끔 하는데 이제 거기서 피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저도요.
근데 이제 저희의 피부 비결은 또 이 코스알엑스 펩타이드 세럼과 이 비타민C 13, 23 세럼이었다는 거. 그리고 또 기간이 좋은 게 지금 크리스마스 선물 고민하시고 있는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좋은 특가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구매할 수 있는 이제 좋은 기회입니다.
맞아. 올겨울 코스알엑스와 함께 부드러운 피부 가져봐요.
제품 보기 눌러주세요.